안녕하세요, 런앤런의 반스.
써니예요.
오늘의 몰래카메라.
저 손을 다쳤는데 머리 좀 묶어주세요.
아, 싫어요.
네?
바로 보시죠. Let's get it!
자, 안녕하세요. 저 죄송한데 제가 손을 다쳐가지고 지금 머리를 못 묶고 있는데 혹시 머리끈으로 머리만 좀 살짝 묶어주실 수 있으세요? <laughs> 네, 아, 이거 제가 살짝 잡을게요. 네. 아, 이렇게, 네, 이렇게. 네. 그냥, 예, 편하게 묶어주시면 돼요. 네.
머리 묶는 거 처음 해봐가지고.
그렇게 짝 잡아당기지 말고. 좀 아프다. 진짜 죄송한데 제가 이거 핀을 좀 옆에서 꽂아주세요. 아, 네, 이거, 이렇게, 이거 하나씩 일단 여기다 꽂아주시고.
어떻게 그냥 머리가
네네네, 이쪽에다가. 네, 거기요. 그리고 하나 더. 여기 뒤에다가. 아! <laughs> 왜 그러세요?
처음이어가지고.
하나 더 여기다가. 너무 시원. 그리고 그 위에다가 요거를 꽂아주시면 되거든요. 여기, 여기. 아! 너무 깊숙이 가신 거 아니에요? 아, 너무 감사드려요. 죄송합니다. 감사합니다. 좀 위쪽으로, 네. 아, 어머, 어머, 저 머리털 얼마 없어가지고. 머리 혹시 냄새는 안 나요? 괜찮아요? 제가 일주일 못 감아가지고. <laughs> 감사합니다. Excuse me. Excuse me. My hand is so sick. So <laughs> tie my hair, please.
You wanna?
Yes, 여기 이렇게.
No problem.
이렇게.
Like two times.
Yes. 오.
When you see? Don't say.
Sandbag pop pop. 우와.
Ah, okay.
<laughs> So, thank you. <laughs> Oh, oh, pretty.
Are you okay? Okay, no problem.
Pretty?
Yeah.
<laughs> 해서 위로 올려서.
이렇게 하는 거.
네네. 그냥 조금 더 위로 해주시면, 조금 더 위쪽으로. 예, 그렇게요. 예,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한 두 번 정도. 아! 어머, 아니요, 괜찮아요. 아, 제가 너무 더워가지고 계속 누구한테 부탁해야 되나 했거든요. 네, 한 번 더 꼭 꼬아서 확 꼬으세요, 확. 괜찮아요. 저 안 아파요. 감사해요, 진짜. 네. 네. 잘 이제 고정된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이렇게 해서 그냥 한 번만 꽈주시면 되거든요.
나 어떡하죠?
나 묶을 줄 몰라.
아, 도와주세요.
그 어떻게?
아, 그냥, 예, 그렇게 해서 그냥 그 상태로 그냥 묶으시면 되거든요. 그 고리를 안에 넣으시면 돼요. 거기다가. 맞아요. 그 고리를 안으로 넣으세요. 그래서,
해봐, 해봐.
<laughs> 아, 저 너무 더워가지고 제가 부탁할 사람이 없어서 죄송해요.
아니, 나 못하겠어.
네네. 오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와, 와, 괜찮았어요.
아니, 나 이거.
오, 맞아요.
이렇게 해서 하는 거.
된 것 같아요.
나.
와, 박수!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그 여자분한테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아니, 여성분들은 또 바쁘신 것 같아가지고, 그래, 부탁하려고. 괜찮아요. 그렇게 해서 그냥 나가볼게요.
이거 여성분한테 해줘야.
아니요, 아니요. 이거 진짜 맞는 것 같아요. 아니요, 맞는 것 같아요.
<laughs> 아닌 것 같은데.
<laughs> 아니요, 이제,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완전 삐삐 같다. 좀 예뻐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너 너무 예쁘게 묶어주시지 않았어? 짠! <laughs> 유튜브 prank?
아, 유튜브.
오케이. 머리 묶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죄송합니다.